버스 치고 아는 언니랑 천안 여행 레바 이로 갈 겁니다요. 일단 매소 휴게소 조사해서 뭐가 있는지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저녁 뭐 먹을지 생각하다가 게장 결정 식당 조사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맛있지 않아?
어, 응, 야나고 맛있다.
어, 일단 이거 하나씩 하자. 저희 간장 암꽃게장 하나랑 양념꽃게장 하나 주세요. 네.
제자, 제자, 가장 제자.
양치 암밥도 이렇게 나와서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양념 간장게장 먹어보네요. 그리고 낙지 알밥, 계란 후라이까지 넣고 비비고 진짜 맛있지.
어깨 좀 더 펴봐. 어깨를 이렇게 펴봐. 어.
일단 올라가 볼게요.
진짜 예쁘다.
그래도 구석구석 너무 예쁜 포도가 많았었어요.
안아봐, 이렇게.
일단 들어와서 주문해 볼게요. 베이커리 종류가 뭐가 있는지 볼게요. 수제 만두, 과일맛, 젤리 팔더라.
수제 젤리. 처음 보는 것 같아.
티 휘나티의 종류가 있고요. 여기는 브런치 한다고 해요. 이스타의 릴스 한번 따라해봄. 이제 아홉 시 넘어서 도착해서 미리 숙소 예약하고 들어가 볼게요.
예쁘다. 그치? 괜찮아.
따다다다 따다다다.